귀신의 이름.
네.
이름 기억하실 거예요.
마이클. <laughs>
마이클 존스, 마이클 존스,
조나스. 조나스. 조나스.
존스, 마이클 뭐 <laughs> 어디 영국 발음이세요?
조나스. 마이클 조나스. <laughs> 마이클 조나스.
발음 보소. 아무튼 기억하시고요. 자, 유령의 종류를 밝혀냈고 온도계, 나 온도계 샀냐?
네.
설마 온도계 안 샀네.
이게 어디 있는,
아, 우리 그게 없어요.
너게 어디 있는데?
자, 여러분들, 자, 여기 와서 앉아.
앉는 게 뭔데?
앉으면은 여기 손전등이 있어요. 컨트롤, 컨트롤. 아, 내가 바꿔놨는데? Alt인가?
난 컨트롤이야.
아, 맞아. 나도 컨트롤로 바꿨어.
뭐야? 앉는 게 뭐야?
C, C, C? 아닌가?
맞아, 맞아.
C인가? 뭐지?
C, C, C.
저는 컨트롤로 바꿔가지고 C로 눌러서 여기 손전등 하나 줍고 빨간색 테두리 있는 손전등 하나 줍고 E로 주우면 돼요. 그 알파벳 E. 잘하셨고 그 다음 자, 여기 이쪽으로 오셔서 자, 주파수는 제가 할게요. 여기 그 EMP 탐지기라고 요 막 빨주노초 파까지 넣고 빨주노초 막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것도 하나 주워주시고, 하나 주워주시고, 자, 그리고 캠코더는 제가 들게요.
어떠세요?
자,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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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야. 자, 카메라 하나 들어주시고, 자, 화보님이 카메라 하나 들어주시고,
어디에요?
이거 말고 비디오 카메라?
카메라 들으라고. 아, 아니, 그냥 카메라. 그리고 키 챙겼죠? 가자.
네.
자, 갑니다.
이거
이거 아이템하고, 아이템을 켠 상태에서 T를 누르면은 켜져요.
아이템
T. 아이템을 켠 상태에서 T를 누르면은 손전등이 켜집니다.
아이템 어떻게 쓰는?
아이템 그 마우스 휠로 내리면은 다음 아이템이 나오고 T를 누르면은 손전등이 켜져요. 아, 근데 EMP 안 들었나?
아,
그러면은 자, 따라오세요.
덜덜덜덜덜덜.
자, 따라. 근데 내가 잠깐만, 카메라 어디 있어? 카메라?
카메라 나한테 있어.
카메라 이거 뼈 찍어 빨리. 뼈 찍어 빨리. 뼈. 이거 뼈 찍어.
뼈가 어딨어?
이거 찍어. 여기 여기 여기. 나 서 있는데. 이거 빨리 찍어. 죽지 말고 찍어.
뭘로 찍는 거지? 아, 오케이.
<laughs> 뭘로 찍는데?
자, J를 누르면은 사진을 볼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웃음이 떠나질 않죠. 잠깐만, 사진은 이거 찍으면 돈 받아 우리. 잘했어. 그 EMP 드신 분? EMP 드신 분?
요?
네. 그거 EMP 그 우클 하면은 켜지거든요.
무서워.
그거 계속 켜고 다니세요. 켜놓고 다니세요. 자, 이제 우리 돌아다닐 거예요. 자,
뭘 찾으러 다니는 건데? <laughs>
마이클 존.
귀신, 귀신.
Hello, 마이클 존.
귀신을 찾는 거야?
어, 귀신이 반,
굳이 찾아야 하는 거야?
Hi.
어,
<laughs>
마이클, 야, 사진 막 찍지 마.
이렇게 찾아요.
막 찍지 말라고.
저기요? <laughs>
자, 따라오세요. 마이클 존스.
너네 걷는 게 너무 무서운데요?
Hello. How are you? 오, 씨.
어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
확 지렸어. 확 지렸어.
방금 뭐야?
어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뭐야? 어?
어디, 어디, 가만히 있어, 당신. 여기다. 여기야.
어, 문 닫아.
여기야.
<laughs> 문을 닫으라고. <laughs>
아니야, 닫지 마, 닫지 마. 여기야. 여기가 귀신방인가?
어, 아닌데? 어, 어.
여기가 귀신 복도인 것 같아. 자, 이렇게 설치해 놓고. 자, 그 EMP 드신 분?
냉?
EMP 드신 분? 그 여기 캐비넷 이쪽에 EMP G로 떨궈 놓으세요.
냉?
켜놓은 상태에서.
어?
G 누르면은 G, 잘했고. 자, 저 이제 이거 하고 있을게요. 마이클 존스. 이 공책 누구야, 이거? Oh my God.
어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
아, 나 귀신이 나한테 확 싫어. 나만 들려? 너 어디 가냐? 와봐. 아, 나가지 말라고. 나가지.
<laughs>
어!
너 왜 문 닫는데?
대답했어, 대답했어, 대답했어. 님들 주파수 대답했어. 잠깐만, 나와봐. 나와봐.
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회의, 회의, 회의. 나와봐, 나와봐. 님, 나와봐.
<laughs>
나와봐. 님들 나만 들었어?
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
너가 들고 있어서 그래.
어, die라고 했어. 자, 다시 내가 말 걸게. 마이클 존. How are you? How old are you? Blood Mary.
아유, 깜짝이야.
어, adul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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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dult래, adult. 야, 문 닫아.
아, 나 안 들리는데?
아, 저기거든?
나 안 들린다고.
일단 와봐.
안 들린다고.
님들 와봐.
<laughs>
아니, 님들 와봐. 님들 와봐.
<laughs> 아니, 뭘 들었다는 거야?
아, 그러면, 아, 나만 들려? 아, 다 조용히 해봐. 내가 다시 들려줄게. 아, 진짜 말하지 마. 내가 할게.
들어가지 말자.
Hello. 마이클 존. 마이클 존. 마이클 존. Give us a sign. 마이클 존. Give us. 아, 너무 무서운데?
뭐야?
잠깐만.
<laughs>
나 마이클 존슨
잠깐만. 너무 무서운데? 잠깐만. 회의, 회의, 회의. 잠깐 모이세요.
아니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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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자, 일단은, 자, 여러분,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.
이래 가야 돼. 아니.
자, 자, 여러분. 어쨌든 저는 들었거든요. 자, 여러분. 제가 저렇게 들고 다니는 게 주파수 측정기라는 거고요. 저걸 들으면서 계속 말을 걸면은 저 귀신이 die 하면서 대답을 해요. 그래서 그 J를 눌러서 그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은 증거, 찾은 증거 샵 1, 찾은 증거 샵 2 뭐 이렇게 있거든요. 다들 켰어?
아,
거기서 찾은 증거 1에 주파수 측정기를 놓으세요.
예.
대답을 했기 때문에 이 귀신은 주파수 측정기에 해당하는 귀신입니다.
자, 그리고 EMP 지금 목표가 하나 깨졌죠? 이렇게 목표를 깨면서 자, 귀신을 찾는 거예요, 여러분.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, 여러분.
온도계가 없잖아, 근데. <laughs> 온도계가 없잖아.
닥치세요.
아, <laughs>
닥치세요. 토달지 마세요. 아까 소란이 있었어요. 자, 따라하시고.
무서워요.
자, 아이, 겁먹지 마세요.
아무것도 잡을 수 없을 것 같아.
자, 박물관입니다. 자, 그 공책 드신 분. 자, 여기 EMP 옆에 공책을 G로 예쁘게 떨어뜨려 주세요.
네.
그 가운데. 잘하셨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자, 가위바위보 하자. 한 명이 여기서. 야, 그 캠코더. 야, 캠. 100. 아니, 뭐 하냐고.
아니.
아니, 뭐해? 아, 제가 캠을. 이거 봤어. 공책 봤어. 공책 봤어. 분신사바 봤어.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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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<laughs>
봤어, 봤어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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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일단 나와, 일단 나와.
분신사바 봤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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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자, 회의, 회의, 회의.
이게 뭐야?
자, 잠깐 회의를 할게요. <laughs> 자, 잠깐만. 트럭으로 와, 트럭으로. 자, 여러분.
이게 뭐죠? 원래 이런 게 맞나요?
자, 잠깐만.
아, <laughs> 나 이 게임 잘 모르겠어.
여러분, 트럭으로 오세요. 트럭으로. 트럭으로 와. 트럭으로. 자,
아니, 이게 이런 게 맞나요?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여러분. 아, 그럼요. 우리 벌써 단서를 2개나 찾았습니다.
<laughs>
자, 여러분. 우리 공책이 아까, 베라씨, 우리 공책이 아까 빈 공책이었죠? 그죠? 대답해, 빨리.
Ghost writing?
네, 맞아요.
그죠?
맞아요.
하지만 방금 봤을 때는 뭐가 있었죠?
네. 그려져 있었죠.
네네네.
대답해, 빨리, 빨리.
네네네네.
그려져 있었.
그죠?
네.
네네. 네.
자, J를 눌러서, 자, J 눌러서 증거 되어 있죠? Ghost writing. 이렇게 공책에 뭐가 써져 있는 거는 ghost writing이라고 합니다. Spirit, demon, oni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면 셋 중 하나라는 뜻이에요. 이거 아니야? 이거?
저 들라고 안 했잖아요.
길다란 거.
아,
원래 여기 안 있어?
들라고 안 했잖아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방금 누구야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이런 싸가지. 자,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. 자, 이제 우리 마지막 단서를 찾아서 요거, 잠깐만.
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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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뭐야.
잠깐만, 잠깐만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문 열어, 문 열어. 이 사람 갇혔어. 이 사람 갇혔어. 이 사람 갇혔어. 이 사람 문 못 연다. 이 사람 문 못 연다. 야, 다, 문 잠가, 문 잠가, 문 잠가.
문 열어달라고 알려주고.
해봐, 해봐. 문 열어봐. 문 여는 법 알아야 돼, 이거.
자,
좌클로 드래그.
어?
좌클로 드래그.
잠깐만. 조용히 해봐. 잠깐만. 지금 귀신이 화났어.
두꺼비 지금 불 다 꺼버렸거든?
어.
나 무서워.
뭐야?
그러니까 <laughs> 누가 앞장서봐.
아니, 겁먹으면 어떡해요?
야, 레벨 18이잖아, 너.
아니, 나 무서워.
<laughs> 아, 나 레벨 1인데.
어, 아니다. 불 나간 거 아닌가? 우리가 불을 다 안 켠 건가, 그냥? 아, 불을 안 켰네. 야, 그 손전등으로. 어, 귀신!
뭐야? <laughs>
귀신! 귀신!
미쳤나봐, 저거 뭐야?
아, 깜짝 놀랐어.
야, 야, 야. 뭐 살아났잖아.
와, 야, 개 깜짝 놀랐어.
저거 뭐야? 뭐야?
어.
뭐야? 야, 저거 뭐야? 아니, 뭐, 야, 뭐 어디 갔어?
저게 귀신.
사라졌어.
저게 귀신이야, 저게 귀신.
야, 귀신 사진 찍어. 어, 문 열어, 미친.
야, 불 어떻게 켜?
아, 무서운데? 그리고 불 안 켜지나 보다. 귀신 빡쳤나 보다.
네?
응, 응. 누가 노래 부르냐. 그 보라색 손전등으로 여기 캐비넷 같은 거 비춰보고.
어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손자국 있어, 있어?
어, 여기, 여기.
어디, 어디, 어디?
난 안 보여.
너 어디?
여기.
어디서 어떤 새끼가 노래 불러?
잠깐. 아, 우리 엄마, 우리 엄마. 얘 불 꺼졌어.
이렇게 지금 하는데?
어, 손자국 찍혔다. 자, 자, 여러분. 우리 유령 찾았어요.
<laughs>
자, 회의, 회의.
아, 아, 나 너무 힘들어.
자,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.
기빨려.
자, 잠깐 소란이 있었어요. 자, J를 눌러서 이제 마지막 증거. 손자국. 스피릿이죠. 응, 우리 유령 찾았어. 이제 퇴근하면 돼요. 오케이. 그러면은 퇴근.
뭐야?